대형 SUV 중에 가성비 좋은 차량 추천을 드리자면 바로 펠리세이드인데요. 요즘 낙찰 가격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고 있는 진단평가사 으랏차차입니다. 오늘 안산지부에서 펠리세이드 차량 출고가 있는데요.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하셨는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펠리세이드 차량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고 낙찰받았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 출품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보 보시고 점검 요청해 주시면 제가 다음날 경매장 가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을 드리고요. 이 내용 보시고 입찰 진행 원하시면 시작가 10% 보내주시면 되고, 반대로 차 상태가 별로다 싶으시면 다음 경매 보시면 됩니다. 입찰 진행 원하셔서 시작가 10% 보내주셨고요. 상한가는 저랑 의견 나누신 후 정하시면 되는데 2400 초반까지 진행 요청해 주셨습니다. 으라차차가 롯데 안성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2285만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펠리세이드 차량입니다. 2.2 이륜 디젤 익스클루시브 7인승 차량이고요. 2019년 3월 최초 등록된 2019년식 주행거리는 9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낙찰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규환 무사고 잘 나왔고요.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고객님께서 광택 작업 진행 요청해 주셔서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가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엔진, 미션, 외관, 실내 모든 부분들 다 점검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전문가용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까지 투명하게 체크해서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고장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92,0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차선 이탈, 내비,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키수량은 반출해야 정확히 알 수 있는데 이 차량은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갔고요. 실내 세차까지 모두 마무리됐고 이 차량은 추가 옵션 스마트 센스 내비 패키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까지 모두 완료된 펠리세이드 차량 고객님 계신 곳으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방문 가능하시면 직접 오셔서 차량 인수하셔도 되고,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 매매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2600 이상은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롯데 안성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드린 금액은 2285만원입니다. 경매 대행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저랑 의견 나누시면서 실차 점검도 받아보시고 좋은 차량만 입찰 도전하시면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대형 SUV 중에 가성비 좋은 차량 추천을 드리자면 바로 펠리세이드인데요. 요즘 낙찰 가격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으라차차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펠리세이드 차량 출고 영상 마치고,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 낙찰 받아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